방귀 꼈어? 누구야?
아니요. 아, 방금 안 꼈어.
새 옷 입고 방귀 끼면 안 된다.
아.
어.
맞아, 왁스는 좋아하셨는데. 어, 오면 친해지지 않을까?
나는 레시피에 계량이 없어서 대충 하는 거야.
그래, 진짜 맛있어.
사과잼 맛이 어때? 자, 이거 저어보세요. 드셔보세요. 이상해?
너무 맛있어. 진짜 너무 맛있어. 진짜. 아 진짜 너 배가 너무 고팠어. <laughs> 배가 너무 고팠어.
뭔가 상상하던 맛이랑, 맛이랑 비슷해?
음,
많이 안 느끼한데?
그치?
응, 나도 괜찮은데?
버터를 좀 덜 넣었어.
그 생각보다 별로 안 짜.
생각보다 별로 안 짜?
응.
별로 안 짜? 아, 근데 노래 너무 노래가 너무 깜짝 놀랐어. 그래가지고
한 입 먹었는데 한 그릇 더 먹고 싶어요.
어, 어. 아, 진짜 그런 맛이야? 색다른 맛.
진짜 색다른 맛.
크림 리조또 이런 거 보다 덜 느끼하고.
응.
이게 원래 소시지가 들어가요? 레시피에?
고기나 소시지나 그런 게 들어가. 근데 소시지 씹힐 때 맛있지.
응.
베이컨보다 그냥 소시지 썰어서 넣는 게 씹는 맛이 생겨서 이렇게 뭐 부피감이라고 해야 하나?
역시 소시지야.
근데 진짜 맥주랑 약간 어울릴 맛 아니야?
진짜.
그치? 내가
그리고 워낙에 김치가 맛있어요.
어 맞아 맞아.
음.
너무 이게 사고 싶은 디자인인 거야.
음,
그래서 사봤어.
야, 귀엽게 생겼다.
예쁘다.
아니 어느 날 퇴근하고 집에 오면 약간 맥주 한 잔 딱 하고 싶을 때가 있더라고.
맞아, 맞아, 맞아.
그냥 이유 없이 그냥 딱 한 잔 그냥 하고 하고 싶을 때가 있더라.
맞아.
그 짱구네 아빠가 이해가 가는 거야 갑자기. <laughs> 짱구네 아빠 왜 미선 아줌마가 <laughs>
미선 아줌마!
미선 아줌마가 샤워하고 나왔을 때 병맥주 딱 하나 해주고 딱 해주면 진짜 좋아하잖아.
맞아.
그게 이해가 가더라 요새는. 그게 무슨 느낌인지.
저도 원래는 몰랐거든요? 근데 일하면서 일 끝나고 먹는 게 진짜 시원해요.
뭔지. 근데 그게 그런 것 같아. 하루 종일 약간 긴장하고 코르셋 입듯이 긴장하고 막 목 많이 쓰고 하면서 막 이렇게 칼칼하다가 집에 딱 도착했을 때 완전 늘어지고 싶은 거야.
맞아요, 맞아요.
그래서 막 시원한 맥주 한 잔 하면 갈증도 해소되고 갈증도 해소가 되고 또 약간 릴렉스 되니까 그런 느낌인가 봐 그게.
맞아. 맞아, 맞아, 맞아. 맞아요, 맞아요.
체다 치즈 맛 막 느껴지지 않아?
응.
안 느껴지는 것 같은데? <laughs>
뭐 말하니까 느껴지는 것 같기도 하고.
여기서 뭘 모르는 애들이랑 밥 먹으면 안 돼.
아, 너무 맛있어.
근데
근데 진짜 색다르지 않아?
맛있어.
진짜 맛있어요.
진짜 맛있어.
저는 근데 치즈 맛이 그렇게 느껴지는 게 저 안 좋아하거든요?
아 그래?
근데 많이 안 느껴져서 좋은데?
아 그래? 난 느껴지는 거 되게 좋아하는데? 나 엄청 느껴지는데?
진짜요?
<laughs> 그래서 여러 사람 먹여보고 테스트를 해봐야 돼. 생각날 것 같지? 김치볶음밥이랑 달라. 김치로 할 수 있는 뭔가 색다른 음. 그런 거.
난 집에서 해 먹어봐야지. 이 맛이 안 나오겠지?
대충 해. 대충 해야 맛있어. 왜?
거의 다 먹었어.
거의 다 먹었어 벌써? 더 먹어야 셈이야? 응, 더 먹어.
더 먹어.
퍼서 먹어. 자, 내가 더, 너가, 너가 퍼서 먹어. 아, 내가 퍼줄까?
영진 언니랑 나랑 진짜 허겁지겁 먹고 아침에 허겁지겁 먹고
아침에. 나도 아침에 울고 일어나가지고 얘들아 내가 해줄 건 없고. 그때는 집에 뭐 아무것도 없었어.
눈 퉁퉁 부어가지고.
집에 뭐 먹을 내가 요리도 그때는 아예 안 했으니까 마음이 힘들어서 집에 지금 냉장고가 텅텅 비었었다 얘가 그때.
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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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 맞아, 맞아.
잊고 싶은 기억이야. 그 다음에 내가 너무 미안해가지고 얘네한테 꼭 해주고 싶었는데 뭐를 얘네가 다 시간이 안 맞는 거야 그렇게.
뭐가 미안해요. 음. 근데 그때 너무 재밌었는데 저는 너무
그래? 난 잊고 싶어.
난 잤다니까? 얘네끼리 놀았다고 편의점에서. 나 여기서 누워 자는데 바로 옆에서. 바로 옆에서 저 테이블에.
홍빈 없는 홍빈 생일 파티.
맞아.
본인들 제일 많이 즐김.
난 잤어. 언니 저희 편의점 가서 뭐 사서 먹어도 돼요? 이러고 내가 어, 어 먹어 먹어 했는데 진짜 내려가지고 또르르 사가지고 또 먹더라고.
전자레인지만 좀.
집주인 자고 있는데.
응.
답답함.
난 잤다니까 진짜. 진짜 잤어. 너무 지쳐서 잤어 울다가.
음.
버스 타고 집 오는 길 계속 울고.
맞아.
아 진짜 미쳤다. 왜 그랬지? 와 우리 아까 양 진짜 많았잖아.
괜찮은데?
그치 난 엄청 남을 줄 알았는데.
응.
이게, 이게 근데 계속 들어가지?
아니, 이제 더 먹을 수 있잖아. 응, 진짜.
계속 들어가. 뭔가 계속 단, 단짠 단짠이 아니라 새콤 부들 새콤 부들 그게 계속 되니까
응. 맞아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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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요.
맞아.
김치 씹을 때는 또 새콤했다가 밥 씹을 때는 약간 또 치즈만 이렇게 싹 냈다가 하니까 응.
근데 거기다 고기까지, 고기만두까지.
응, 고기, 고기 또 씹혔다가 하니까 하고 맥주 한번 또 하면은 또 다시 새, 새로 시작이야.
새로운 시작.
자 이제 시작이야. <laughs> 또 덥니?
근데 우리 귀엽다. 이거 하나로 이렇게 써서 <laughs> 나눠가지고. <laughs> 귀여워.
만두 더 먹어.
그냥 밥 더 먹고.
나는 만두.
이거 먹어라 이거. 진짜 적게 먹지?
응.
아, 아, 다 먹을 수 있겠다. 내 말 이래놓고.
많이 남았는데.
얼마 없어 지금.
진짜? 응.
조심하라고.
어, 진짜네? 응. 다 뽑았네, 얘가? <laughs> 얼, 다 뽑은 거네.
더 먹, 다 먹어요, 당연히.
숟가락이는 다 떼야 돼.
응.
김치를 못 먹어본 별미야.
응, 다 먹었어요.
와, 쌤 진짜 많이 먹는다, 오늘.
그러니까요. 많이 먹는다니까요.
쌤이가 원래 이렇게 먹는 애가 아닌데.
아니, 근데 저 많이 먹는데, 원래.
아, 그래? <laughs> 아, 그렇구나. 어.
너무 맛있어.
아, 이제, 이제 배고파 죽을 것 같지 않나요?
진짜 살 것 같아요. 이제 피가 도는 것 같아요.
너 또 바꾸네, 케이스를? 아, 귀엽다. <laughs>
<laughs> 녹았어, 녹았어.
뭐라, 뭐라 하는 듯 하다가
<laughs> 귀여움에, 귀여움에 녹았어.
귀엽다.
이거 선물 받았다고요.
누구한테?
동기한테.
너, 너도.